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런던에 와 있어요. 그래서 런던 풀밭에 햇볕이 너무 좋길래 이렇게 누워있는데 밸런스 게임을 다시 마저 해볼게요. 어떻게 들고 해야지? 좋은 소식 먼저, 나쁜 소식 먼저. 저는요, 좋은 거 먼저 들을래요. 좋은 거 먼저 궁금하니까. 그래서 좋은 소식 먼저 들을 거고요. 그다음에 소비 패턴은 흥청망청 절약적. 저는 대부분 절약적으로 사는데 제 행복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개념에 있어서는 돈을 쓰기는 해요. 근데 쓸 때는 진짜 생각을 많이 하고 몇 번이고 생각을 하고 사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기념일은 챙기는 편이다, 챙기지 않는 편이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념일은 챙기면 좋지 않아요? 안 챙길 이유가 뭐가 있죠? 그 다음에 사랑받는 편이다, 사랑을 주는 편이다. 저는요, 해봤는데요. 사랑을 받고 싶은데 성향상 본인이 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는 받는 건데 내가 천성적으로 누구를 좋아하면 받는 것보다 주는 거를 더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원하는 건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맏이라 가지고 계속 이렇게 누구를 챙기고 케어하고 그런 게 이제 약간 뇌리에 박혀 있어서 받고 싶어요. 그런 것들을. 그 다음에는 10억 받고 5년 전으로, 30억 받고 5년 후로. 5년 전이면은 제가 지금 23이니까 5년 전이면 24, 258, 18살? 그러면은 뭐지? 18살이면 고2인가? 14, 15, 16, 17, 18, 고2네요. 근데 굳이 과거로 돌아갈 이유가 있나? 저는 후회 없이 살았어가지고 다시 돌아갈 이유는 없어요. 그냥 미래 보고 오면 재밌긴 하겠네요. 왜냐하면 보고 오면 뭔가 더 자극이 될 것 같기도, 현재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나의 취미는? 저의 취미는 취미요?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제 취미는 숨쉬기? <laughs> 취미가 너무 많아요. 많은데 취미라 제가 어디 적어놓은 게 있거든요. 취미랑 흥미랑 구별해서 적어놓은 게 있는데 찾아볼게요. 제가 리스트화 해놨거든요. 잠시만요. 끊었다 갈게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 취미는 제가 방금 확인했는데 운동하기였어요. 운동에 홀릭이 된 지 좀 됐고요. 이유가 있는데요. 살도 빠지고 몸도 탄탄하고 지금 읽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적어놨거든요. 아주 오래전에. 살도 빠지고 몸도 탄탄해지고 체력 향상되고 건강해지고 옷핏도 살고 하루하루 생산적인 느낌을 살 수 있고 활력을 주고 규칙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한다. 이것이 우리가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나의 특기는? 저 이것도 적었거든요. 나의 특기는 요리입니다. 늘 요리하기 전에도 요리는 잘할 것이라며 근자감을 보였었는데 막상 해보니 진짜 쉽더라. 자랑 맞습니다. 저 요리 잘하거든요. 실제로 인스타 요리 계정이 따로 있어요. 근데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에 나의 별명은? 사실 별명이랄 게 딱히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외국 친구들이 부르는 게 있어요. 빈빈? 제 이름이 빈으로 끝나고 제 인스타 계정이, 어머! 여기 노출되면 안 되는데 어쨌든 빈빈이랑 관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자꾸 빈빈, 빈빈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부르라고 했어요. 괜찮다 했어요. 암튼 빈빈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나의 태몽은? 제 태몽은 친할머니께서 꾸셨는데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돼지 엄청 큰 돼지였나? 돼지 한 마리였나? 아니면 여러 마리였나? 어쨌든 돼지가 막 엄청 쳐들어오는 그런 꿈이었대요. 근데 이게 좀 좋은 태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나의 장점은? 제 장점이야 너무 많죠. 제 장점은요.
조금 긍정적이다? 응, 긍정적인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든 안 좋은 일을 겪어도 거기에서 상처를 받기보다는 나한테 주는 메시지가 뭘까? 나에게 주는 가르침은 뭘까? 결국 나는 이 상처, 이 힘듦을 통해서 어떤 포인트를 캐치해야 되는 걸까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름 긍정적인 게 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질문을 읽어보자면 나의 단점은? 제 단점? 더 많죠? 많겠죠? 근데 뭐가 있을까요? 아, 바람이 온다. 제 단점은 단점이라. <laughs> 제 단점이요? 제 단점이요? 아, 단점? 하, 단점? 단점 꼭 말해야 돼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단점? 단점은 혼자서도 잘 놀아서 굳이 <laughs> 사람을 찾지 않는다는 거? 근데 그게 왜 단점이야? 전 단점 없다고 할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안 나. 그 다음 종교가 있는가? 네, 있습니다. 저는 크리스천이에요. 성당 다녀요. 그 다음에 나의 이상형은? 제 이상형? 저 이거 적은 거 있어요. 제 이상형은요. 일단은 여기 제가 줄 그어놨네요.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거든요. <laughs> 일단은 보자. 일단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요. 눈을 반짝이면서 무언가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자기가 좋아하는 그 분야에 대해서 눈을 반짝이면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발전 가능성과 유망성도 봐요. <laughs> 아니, 그냥 쉽게 말해서 아무리 똑똑해도 약간 그게 재능인 느낌보다는 노력하는 똑돌이가 좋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노력이에요. 인생을 노력하면서 사는가 안 사는가. 그 다음에 자기관리. 자기관리를 좀 하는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얼굴을 특정하게 보는 상이 있는 건 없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자기관리에 열심인 사람이면은 멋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자기관리의 끝판왕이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옷을 좀 잘 입으면 좋겠죠? 근데 옷 잘 입는 거는 약간 센스의 일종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냐? 자신의 매력을 본인이 알고 캐치해서 보완해가지고 그걸 시각화하는 게 저는 옷을 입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옷 잘 입는 사람들 치고 센스 없는 사람 찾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센스가 조금 있으면은 좀 나쁠 건 없잖아요. 근데 보통 센스 있는 애들이 옷도 잘 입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냥 외모가 평균이라도 옷을 잘 입으면은 여자든 남자든 누구나 점핑돼 보이는 거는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옷을 잘 입으면 좋겠죠. 그래서 정리, 노력하는데, 그러니까 보세요. 정리, 똑돌인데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즐기며 자기 관리를 잘하고 센스 있는 그런 스타일. 뭔지 알겠죠? <laughs> 아니, 이상형 묻길래 말씀을 해드린 거지 뭐. 너는 그러면 잘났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상형 물어가지고 대답하는 거잖아요. 암튼 나의 좌우명은? 저 이거 나의 좌우명은 있어요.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되 그 속에서 여유와 행복을 충분히 느끼자. 그게 제 좌우명입니다. 그다음에 나의 롤모델은? 저의 롤모델이요? 저의 롤모델이라? 근데 저는 저의 롤모델이 딱히 없어요. 저도 만들려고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 완벽한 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매일매일 루틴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어제보다 나아지자, 나아지자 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냥 제 롤모델은 저예요. 어제 나보다 조금 더 나았다? 그러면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제가 있어요. 저는 그게 제 롤모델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그 완벽의 하루를 살고 있는 제 모습이 제가 그리는 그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롤모델은 저예요. <laughs> 라이벌이 있는가? 없어요. 저의 라이벌은 어제의 저입니다. 어제의 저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았으면 돼. 그 다음 나의 최종 목표는? 저의 최종 목표는요, 있어요. 일단 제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거고요. 돈을 얼만큼 벌 것인가. 제가 지금은 아빠 돈으로 살고 있지만 아빠에게 아무것도 손 빌리지 않고 내 집에서, 집이 크든 작든 상관없어요. 내 집에서 내가 예쁘게 꾸민, 하나하나 꾸민 소품들로 가득 찬 내 집에서 그날그날 내가 마음에 내키는 대로 빵이나 외식을 하루 정도 할 수 있는 정도의 돈을 벌고 있으며 길을 가다가 예쁘다라고 생각되는 소품을 고민을 많이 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정도로 돈을 버는 저의 모습, 그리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인 목표는 결국 늙어서는 한 집을 지어가지고 어디 비싸지 않은 곳에 집을 지어서 그렇게 도란도란하게 누군가와 늙어가는 거. 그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잠이 많은 편인가? 저는 잠이 많은 편이에요. 많은 편인데 조절을 해가지고 매일 미라클 모닝을 하고 있어요. 잠이 본디 많은 사람인데 잠이라는 게 자면 잘수록 잘 수 있고 적게 자도 살 수 있고 신기하더라고요. 암튼 잘 조절해서 하는 편인데 많은 편입니다. 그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세상이란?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세상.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세상은 그냥 모두가 서로의 얼굴을 보면 그냥 망설임 없이 진짜 그냥 티 없이 맑게 웃으면서 뭔가 의도가 있어서 웃는 게 아니고 그냥 웃으면서 어, 안녕? 할 수 있는 거? 그게 stranger일지언정, 그러니까 너무나 마음이 다들 편안해서 그 편안한 세상 속에서 다들 편하게 살고 있어서 마주치면은 웃으면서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세상? 그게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나의 버킷리스트는? 버킷리스트 많죠. 이거는 제가 따로 다룰게요. 나의 MBTI 유형은? 제 MBTI 유형은 원래는 ENFJ였거든요. 근데 ENTJ로 변했다가 INTJ로 변했는데 지금 또 다시 해봐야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느끼기에는 T 비중이 그래도 조금은 더 내려간 게 아닌가 싶어요. 요즘에 다시 감정이 있는 로보트가 되었거든요. 근데 로보트가 아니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제가 봐도 저는 조금 <laughs> 몰라요. 조금 로봇 같아요. 열심히 노력하는데 모르겠어요. 말이 조금 로봇 같은 것 같아요. 아무튼 말투가 조금 로봇 같은 것 같아요. 조금 직설적이고 딱딱하다 해야 되나? 암튼 지금 떠오른 노래는 저는 우효의 민들레요. 나랑 아닌데? 우리 손잡을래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지금 풀밭에 누워있거든요. 우리 동네에 가요. 하하하. 암튼 우효의 민들레 왠지 아세요? 지금 제 옆에 민들레가 가득하거든요. 예쁘죠? 그 다음에 내가 개명을 한다면? 저는 개명을 한다면 주아라고 하고 싶어요. 주아. 제 성이랑 조금 안 어울려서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만약에 자식을 낳는다면 전 이미 정해놨어요. 주아라고. 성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땡주아. 왜냐하면 주아가 약간 좋아라는 거랑 어감이 비슷해가지고 이름 부를 때마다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주아야, 주아야, 안녕. 주아야, 일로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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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때요? 그 다음에 인상 깊었던 생일은? 인상 깊었던 생일이라? 저는 매년 인상 깊어요. 매년 제 생일마다 행복했고요. 그냥 제일 근래에 제 생일이었어가지고 2024년 제 생일 때 인상 깊었다고 말할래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혼자서 정말 알차고 재밌게 보냈거든요. 보통 생일은 누군가와 함께 즐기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너무 불쌍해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제가 자발적으로 선택한 혼자만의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행복했어요. 본인이 행복하면 그만 아닙니까? 암튼 마지막으로 가장 고마운 사람은? 끊었다 갈게요.
제가 제일 고마웠던 사람은 제 부모님이요. 제가 유학을 오고 나서 성격적으로도 많이 성숙해졌고 원래도 나쁘진 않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 같아요. 운동도 시작하게 됐고 음식도 요리도 할 수 있게 됐고 그냥 저라는 사람이 훨씬 더 발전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유학은 엄마 아빠가 보내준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엄마 아빠한테 가장 고맙습니다. 고마워.